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 십육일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구 분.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말입니다. 우리 허리부상이라는 우리 또 쌍은표 럭추 친구가 저한테 여러분들 또 이거를, 아, 이게 아니, 이게 아닌데 왜 추천창이 나와. 좀 죄송합니다. 어. 또 루시퍼의 봉인함을 또 선물을 해줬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진짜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허리부상 이 친구가, 아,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 요새 살짝 목 디스크가 온 것 같아요. 목이 되게 안 좋아서 그 자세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목 디스크가 좀 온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요 우리 허리부상 또 허리 안 좋은 이 친구랑 같이 스포츠 마사지 한 사발이 땡기러 가기로 했는데, 뭐 아무튼 간에 와, 루시퍼의 봉인함 이 아이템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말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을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뽑기 옛날에 흑호 있던 자리에 있는 게 루시퍼의 봉인함이에요. 이 귀한 걸, 아, 야, 이 귀한 걸, 이게 흑호급 아이템이야. 흑호 여러분들. 어, 여러분 이게 흑호급 아이템이야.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예, 허리부상 친구한테 감사하단 말씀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씨보직의 어, 리뷰 방송까지 어, 아우, 아우 그냥 예, 사랑합니다. 어. 아우 그냥 감사드립니다. 음. 자, 우리 럭추 친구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단 말씀 드리면서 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시퍼의 봉인함 여러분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와, 진짜 나 이거 처음 까봐. 처음 까보는 게 아니고 이거 상자 자체를 지금 구경도 못 해봤단 말이야. 어? 아, 나 진짜. 야, 이씨. 자, 보자. 어우, 루시퍼의 봉인함 획득 가능 아이템, 루시퍼의 뿔, 루시퍼의 장갑, 루시퍼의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보도록 할게요. 음. <clears throat> 여러분, 남잔지 여잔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예. 남, 지금 뭐 남잔지 여잔지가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이거 근데 여러분들 무조건 연금 나오나요, 안에서? 안에서 여러분 무조건 연금이에요? 이, 아, 여기 써있는 거 무조건 연금만 나옵니까? 뭐가 제일 좋아요? 한번 볼까? 무조건 연금이야. 그럼 행운은 필요 없겠고. 분명히 에스에스 등급일 거야. 와, 그냥 간지가 나버리네. 야, 이거 무슨, 야, 어? 야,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약간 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약간 그, 약간 마계에 사는 나방 같아. 어, 약간 나방이 여러분들 저게, 어? 더듬이가 저렇게 생긴 거 아시죠? 나방 더듬이가 저렇게 생겼어요. 약간 그 마계에 사는 나방 같은 느낌이랄까요? 어, 뭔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나방이 더듬이가 저렇게 생겼어. 음. 아, 정말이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좀 징그러워가지고 내가 화면에 이, 이, 약간 이런 느낌, 어, 약간 얘 느낌 아니야, 얘 느낌? 어, 미안해. 그 징그러운 거 못 본 사람들 미안해. 약간 저런 느낌, 약간 마계에 사는 나방 같은 느낌이지. 아, 안 보였겠네, 이것 때문에. 보였나? 뭐 아무튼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고, 어떤 아이템이 제일 좋지? 스탯 한번 볼게요. 스탯 한번 보자. 장갑이 힘 플러스 일에 펭귄 미사일 피격시 페널티 감소 십오 퍼센트. 야, 이건, 이건 무슨 스탯이야? 야, 잠깐만. 야, 이건 무슨 스탯이야? 펭귄 미사일 피격시 페널티 감소 십오 퍼센트? 어, 자, 뿔에는 이제 장출일감 붙네. 장출일감. 어, 장애물 충, 충돌 시 일어나는 시간 감소. 어, 장출일감. 그 다음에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는 착지 대시 성공 판정 시간이 증가하는구만. 와, 신발 스탯 봐. 야, 신발에 힘 붙었어. 어, 나만, 나만 보여? 어, 나만 보여요? 그래, 미안해, 미안해. 어, 내가 읽어줬잖아. 내가 읽어줬잖아요. 어? 읽어줬잖아. 여러분들 안 보일까 봐가지고, 어? 이거 봐봐. 신발에 힘 일에 최속사 가속 일, 가속 이. 오. 그리고 이제 장갑에다가 행운 육십, 힘 일에다가 경험치, 보너스 티알, 펭귄 미사일 피격시 페널티, 어, 감소 십오 퍼센트. 이거 좀 궁금하네. 펭귄 미사일 피격시 페널티 감소? 이게 뭐야? 이건 이제 장출, 장출일감, 어, 장출일감 세트이죠. 뿔 같은 경우에는 힘 플러스 이 분네. 오케이. 여기다 헤어 껴지나? 헤어가 안 껴진다는 단점이 있네, 뿔에. 자, 일단 한번 까봅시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 그 펭귄 아이템 뭐 피격시 그 스탯이 좀 궁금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 장갑이었나요? 장갑이었지. 펭귄 맞으면 체력이 달잖아요. 대시랑 줄어드는 거. 거기서 조금 주는 겁니다. 그, 그게 뭔 소리지? 펭귄 맞으면 체력이 준다고? 체력이 단다고? 그래? 여러분 펭귄 맞으면 체력 달어?
그래? 야, 나 몰랐네. 야, 펭귄 맞으면 체력 단위. 일단 까보겠습니다. 가시죠. 쓰리, 투, 원, 쏘르륵. 장갑 좋습니다, 여러분들. 미사일, 펠기 미사일 피격시 페널티 감소 십오 퍼센트 스탯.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좋아. 루시퍼의 액세서리 모두 착용 시 풀세트 능력치가 적용이 된다고 하고 괜찮습니다. 좋아. 일단 장갑 나와줬네. 어, 펭귄 미사일 피격 거시기. 일단 여러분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펭귄을 한 대 맞아봐야겠네요. 어, 펭귄을 한 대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를 일단 펭귄으로 좀 때려주실 분을 구해야겠네요. 잠시만요. 랄랄랄라. 대시 적게 다는 거라고? 그게 뭔 소리지? 아무튼 일단 직접 봅시다. 예. 예, 직접 보면, 보면 되겠죠 뭐. 예, 직접 봅시다. 자, 맵은 스피드 레디하세요. 아이템 이 하면 되죠. 아이템 이로 하면 되고 가자. 힐업에도 비슷한 능력치가 있다고? 히든러프에 저거랑 같은 능력치가 있어요? 아, 장갑 일부러 안 낀 거예요. 그게 뭔지 볼라고. 예, 장갑 일부러 안 낀 겁니다. 여러분 그만하세요. 예, 일부러 안 낀 거예요. 일부러. 일단 어떤 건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자, 펭귄으로 좀 쳐주세요. 야, 그러네. 야, 펭귄 맞으면 여러분 체력 따는구나. 그러네. 정말이네. 나 이걸 지금 알았어. 힐업에도 있다고? 여러분 그럼 또 오랜만에 민크스의 테런 실험실 한번 가야겠네. 어, 민크스의 테런 실험실 각인데 좀 쏴주세요. 펭귄 좀 계속. 아니다 아니다. 꼬리 내주세요. 꼬리 내주세요. 꼬리 내주세요. 어, 꼬리 내주세요. 아니, 나 몰랐네요. 예, 몰랐네. 이거나 봐더라. 어, 근데 제가 지금 노연이에요. 노연이어가지고. 아, 힐업에 저런 스탯이 붙었어? 그래? 이거나 봐더라. 야, 역시 여러분 아이템전 이거, 어? 아우, 탈진 클래스. 아, 아, 기가 막혔네. 아유, 씨. 여러분 이거 지금 하는 사람 꽤 많을걸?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지금 하는 사람 생각보다 <coughs> 아이고야. 어, 생각보다 많어.
그리고 아이템 이 같은 경우엔 제가 잘 안 하니까 보통, 어, 보통 잘 안 해가지고. 야, 노연한테 지시는 거예요 지금. 로도나이트 끼고? 너무하시네 정말 이거. 아, 노연금한테 저기 반칙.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반칙 아닙니까 이거 지금 노연금을 사... 와, 슈를 쓰셨네? 이걸 어쩌나, 슈를 쓰셨네? 어, 근데 졌네. 아, 아쉽네. 와, 이거, 와, 이걸, 와, 와, 이건 좀 아니잖아. 어, 이건 좀 아니잖아요. 와, 이걸, 이걸 탈진을, 아, 내가 뭐 펭귄 날려서 탈진했다 그러는데 뭐, 어? 조용히 하세요. 예. 자, 일단은, 일단 저런 게 있는지 여러분 모르셨던 분들이 아마 꽤 많을 거예요. 어, 꽤 많을 거야. 자, 그러면은 감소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보니까 그냥 펭귄을 맞으면 거의 한 절반이 달어, 절반. 거의 한 절반이 달어. 너무 많이 나네. 자, 일단은 히든러프에 그런 스탯이 붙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네. 펭귄 피격시 페널티 감소 이십오 퍼센트. 정확한, 정확한 그거를 위해서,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어느 정도 다는지만 확인을 좀 해볼게요. 어느 정도 다는지만 확인을 한번 해보고, 자, 고고. 한 번만 펭귄 쏴주시고 바로 꼬린 해주세요. 예, 한 번만. 예, 한 번만 펭귄 쏴주시고 아이템 안 쏠 테니까 바로 꼬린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바로 꼬린 부탁드려요, 바로. 어, 쏴주세요, 쏴주세요. 야, 이거 봐. 야, 거의 절반이 난다니까. 야, 펭귄이, 펭귄이 되게 많이 나는구나. 와, 펭귄이 되게 많이 나는구나. 저거는 뭐라고 줄일까? 여러분, 장출일감 스탯 그것도 제가 줄인 건데 되게 좀 잘 줄이지 않았나요? 또 줄일, 줄일, 뭐 어떻게 줄여야 될까? 펭귄 피격시 뭐 페널티 감소? 펭귄 피격시 페널티 감소. 펭, 귀인. 아, 뭐라는 거야? 아, 뭘, 뭘, 뭐라고 줄이지? 아, 뭐라고 줄이지? 펭귄 세 번 맞으면 탈진. 그니까, 야, 너무 많이 달잖아. 이거 거의 절반이 나네. 팽피감? 어, 팽피감. 어, 그래, 팽피감 괜찮네. 어, 팽피감으로 가죠, 여러분들.
자, 팽피감 스탯 여러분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팽피감 한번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 펫 중에서 저거 붙는 거 있어요? 펫 중에서 없지 않아? 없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없다고 하네. <clears throat> 그럼 히든러프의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루시퍼 글러브 거기에 이제 십오 퍼센트, 토탈 사십 퍼센트. 아, 기가 막힌 결과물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유일하게 붙는 거야? 그럼 히든러프 캐릭터 자체에 붙는 거 제외하면? 기가 막히네. 기다려봐요. 시럽에다가 루시퍼의 장갑을 끼면, 와, 펭귄 피격시 페, 대시 페널티 감소 사십 퍼센트. 여러분들 보통 아이템전 일을 기준으로 이제 저항템을 맞추잖아. 이게 내가 볼 때는 테런이 아이템 이를 기준으로 한 여러분 저항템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어쩌면 나올 수도 있겠어. 어, 아이템 지금 나와 있는 건 대부분의 저항 스탯들이 전부 아이템 일 기준이거든요. 이게 아이템 이 기준의 저항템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 근데 나온다고 해서 뭐 굳이 꼭 맞춰야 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아마. 그죠, 여러분들? 뭐 길전이 일단 아이템 일 기준으로 나오는 거고, 길전 때문에 저항템을 맞추는 거니까, 어, 아마 뭐, 뭐 몇 등 이하시 뭐 대포 드랍률 상승 뭐 그런 식으로 뭐 그런 거, 그런 거 뭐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 뭐 잠, 자물쇠, 그 자물쇠 지속력 감소 그런 거 그럴듯해. 어, 그럴듯해요. 진짜 나올 수도 있어. 나오면은 근데 별로 쓸 데는 없겠지만, 나 같은 경우에 이제 어? 민크스의 테런 실험실 영상이 좀 더 풍족해지지 않을까. 어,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루시퍼의 장갑 착용해주고 스탯도 좀 띄울까요? 자, 스탯도 한번 좀 띄워보자. 어디 보자. 장갑 스탯에 뭐가 붙지? 야, 근데 이거 여러분 디자인도 간지나요. 디자인도 나름대로 멋있어. 이거 봐봐. 간지나지 않아요? 어, 간지나. 멋있어, 멋있어. 좋아. 이거에다가 음, 아이고, 우리 에너정원님 별풍선 열 개로 팬클럽 가입 너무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좀 고맙습니다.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게 보니까 요거, 요거 끼고, 아, 아니지. 아니, 뭐하냐. 야, 이거 스탯 왜 이렇게 갑자기 스탯을 못 띄우냐, 크스야. 야, 노블. 자, 빠르게 좀 갈게요, 여러분들. 노블에다가 아이스 드래곤. 자, 엘리아덴. 지금 또 힘 초과돼? 미니 곰돌이. 포세이돈에요. 자, 요렇게. 야, 스탯 또 기가 막히게 나오는구만. 자, 여기다가 이제 로도. 야, 이거 또 스탯 기가 막혔구만. 좋았어. 자, 여러분들 여기서 근데 뭐 이렇게 스탯을 열심히 띄웠지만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핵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딨죠? 어디 갔냐? 날개 끼라고? 아, 날개 안 꼈어? 그래? 알았어. 날개 낄게요. 알았어, 알았어. 어디 갔냐, 스탯? 어, 여기 있다. 펭귄 피격시 대시 페널티 감소 사십 퍼센트. 거의 여러분들 펭귄 한 대를 맞으면 절반 정도 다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절반? 절반 정도 깎여요. 근데 자, 가자. 오케이. 자, 펭귄 나오면 말해주시고 쓰리 투, 어, 쓰리 투 원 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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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쓰리 투 원 하면은 쏴주시면 돼요. 일단 펭귄, 펭귄 뽑아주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확인해보도록 하-, 아, 근데 또 추가 대시 뭔데? 아, 이 생각을 못했네. 추가 대시 뭔데? 자, 여러분들 추가 대시 감안해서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안해서 한 번 더 할게요. 이거 한 번 하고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감안해서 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쓰리 투 원.
추가 대시 이 정도 제외하면은 한 요 정도까지 날겠네. 요 정도, 한 요 정도. 야, 절반에서 사십 퍼센트면은, 야, 이 정도면 그래도 결과가 상당히 좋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 게임이라고, 진짜 그 경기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는 뭐 이 정도면 엄청난 게이득 아닙니까, 여러분들? 음, 내가 봤을 때 이거 분명히 아이템 이 저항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이거 삘이 빡 왔어요. 음, 거의, 어, 거의 추가 대시 정도 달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한 세 대 맞으면 원래 탈진이거든요. 근데 한 다섯 대 정도까지는 줄지 않았나. 어. 펭귄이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사기템이다. 근데 대시가 줄어드는지 내가 몰랐네. 여러분 너무 사기템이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펭귄이 이게 대시가 줄어드는 거면은 이거 너무 사기템인데? 만약에 여러분들 길드전이 아이템 이로 바뀌면, 아, 그럴 리가 없어요. 만약 그러면 진짜 밸런스 파괴, 어, 테일즈런너 망할 수도 있어. 그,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길전이 아이템 이로 바뀌면은 제가 오늘 뽑은 이 글러브가 엄청난 레어템이 돼 있지 않을까. 거의 필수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어, 진짜로. 진짜 거의 뭐, 거의가 아니고 이건 진짜 필수템 각이죠. 그럼 이제 나한테 오늘 선물해주신 우리요 허리부상님은 진짜로, 예, 어, <laughs> 예, 그러면 뭐, 예, 그런 거지. 음, 그, 음, 뭐 그런 거지 뭐. 음. 그렇지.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 오즈는 바로 그냥 쓰레기로 전락되고 그런 거지 뭐. 음. 자, 추가 대시 빼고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사실 아이템 이로 게임을 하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정말. 이제 그냥 사람들이랑 게임할 때도 보통 그냥 아이템 일로 진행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효율적인 스탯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뭐 이런 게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뭐 그러면 나중에 뭐 아이템 이의 저항에 필요한 무언가가 분명히 생기지 않을까. 어, 생겼으면 좋겠네요. 이거 뽑고 나니까 생겼으면 좋겠네요. 물론 생기면 테런이 욕은 많이 먹겠지만, 어, 그래도 뭐, 어, 그러네. 잠깐만, 일단 추가 스탯이 여러분들 헤어 말고 붙는 거 없지 지금? 이 최대 대시 게이지 증가 오 퍼센트가 어디서 붙는 거야? 설마 손템에 붙니 너? 아닌데? 어디에 붙는 거예요? 아, 신발. 오케이, 가자. 여러분 이기적이라 그러는데 그냥 여러분 안 나올 거 알고 하는 소린가 알면서 그러세요. 음.
<clears throat> 자, 쓰리, 투, 원 하면 쏘세요. 쓰리, 투, 원 하면은 나왔어요? 오케이, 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어, 생각보다 많이 다냐, 왜? 어, 어, 생각보다 많이 다네. 어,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줄어든 건 확실합니다. 확실히 줄어들긴 했어요. 줄어들긴 했는데, 아, 근데 나는 진짜 한 요 정도까지 줄어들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좀 달긴 다네. 어, 달기는 달어. 달긴 다는구만. 그래도 줄어든 게 확실히 보이니까 다행이네요. 어, 영상이 망하진 않았네. <clears throat> 자, 아이템 그만 쏠 테니까 빨리 꼬리나 하세요. 예. 아이템 그만 쏴드릴게요. <clears throat> 야, 무슨 버섯밭이야. 야, 여기 뭐 티모 서식지야? 야, 왜 이렇게 버섯이 많어? 이거 티모 서식지인가봐. 야, 버섯도 더럽게 맛없게 생겼어. 이게 뭐야? 무슨 뭐 포도에 절여놓은 것 같이 생겼어. 이. 어우, 버섯 보시게. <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펭귄 피격 시 대쉬 페널티 감소 스탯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한번 알아봤어요. 예. 팽피 대감, 어, 팽피, 팽피, 팽피 대감 스탯, 예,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 이 아이템을 선물해주신 우리 허리보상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 실험을 도와주신 우리, 예, 힐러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예, 오랜만에 찍어본 여러분 실험실 영상이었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